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비제이 흥민이입니다. 지금 꼴이 좀 많이 아닌데 이천십팔 년 아이스버킷 챌린지 우리 비제이 인아쨩님과 비제이 흥국이 형님이 어, 저를 또 지목을 해주셔가지고 또 이런 영광스러운 운동에 참여하게 되어가지고 정말 영광입니다. 어, 우리 루게릭 환자분들을 고통을 제가 또 감히 가늠할 수는 없겠지만은 어, 조금이나마 공감을 하고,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이스버킷 챌린지를 통해 가지고 루게릭 환자분들의 관심을 좀 가지고, 이번에 또 최초로 국내에 어, 환자분들을 위한 요양병원이 생긴다고 하는데 많은 관심과 그리고 모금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자, 자, 제가 지목할 세 분은요, 비제이 조경훈, 알로아 경훈, 비제이 한유주 씨의 비제이 공구리 씨, 이렇게 세 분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